요고코드 수채화 홈트! 세 번째 시간에는 물감의 모든 컬러를 이용해서 발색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물감을 사면 먼저 발색표부터 만드는데요. 이렇게 간단한 모양부터 이번에 해볼 물감 모양, 그리고 장미 형태까지 다양한 모양으로 발색표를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커다란 수채용 캔버스에 고양이 모양으로도 만들 수 있고요. 자, 그러면 물감 모양으로 한번 발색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모두 서른네 개의 물감을 그려야 하기 때문에 요거는 먼저 칸을 나눠봤어요. 이렇게 하면 좀 더 깔끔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왼손 펜 드로잉. 삐뚤빼뚤하지만 뭔가 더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? 그래서 요거는 왼손으로 자주 드로잉을 하는데요. 이렇게 비슷하지만 모두 다른 서른네 개의 물감을 각 칸마다 채워넣습니다. 그리고 물감 이름도 써주고요. 그리고 물감을 하나하나 꺼내서 각각의 컬러 이름을 적어봅니다. 어렵지만 각각의 이름을 써보면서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이 될 거예요. 요거가 직접 사용한 펜은 피그마 마이크론 영 점 오입니다. 이렇게 직접 하나하나 열심히 적어봅니다. 그리고 컬러링 들어가기 전에 연필 자국을 지워주는 센스! 깔끔하게 지워봅니다. 지우개 가루는 청소기로 한 방에 슈슈슈. 납작 brush를 이용해서 한두 번의 터치로 적어둔 컬러 이름 위에다 깔끔하게 색칠을 해볼게요. 본격적인 작업에 앞서서 이렇게 모든 컬러를 한 번씩 써보는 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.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감 색깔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리고 컬러 이름과는 또 어떻게 매칭이 되는지 알 수 있는 아주 아주 중요한 작업이랍니다.
각각의 색깔에서 다음 색깔로 넘어갈 때는 붓을 아주 아주 깨끗하게 씻어줘야겠죠? 그래야 더 확실하게 컬러가 구분이 될 거예요. 자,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마지막까지 컬러링 완성! 모든 컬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발색표가 완성되었어요. 팔레트를 보시면 음, 블루 계열과 그린 계열 그리고 브라운 계열이 어두워져서 잘 분별이 되지 않죠? 그럴 때 이렇게 발색표를 확인하면서 컬러들을 찾을 수 있어요. 이름과 색깔이 매칭이 되지 않을 때, 또 헷갈릴 때 꺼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발색표랍니다. 직접 만들어서 그런지 더 예뻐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다음 시간에는 brush의 탄력을 이용한 선긋기 연습을 해볼 거예요. 기초지만 너무너무 중요한 작업이랍니다. 기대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